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꼼꼼히 챙겨드리는 비타톡의 이약사입니다. 지난번 이명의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것을 좀 더 깊숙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전화도 오고 또 그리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그리고 직접 찾아오시는 실버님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이 모든 병의 근원은 피에 있습니다. 그래서 피가 그렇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피를 어떻게 맑게 하느냐 또는 끈끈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병이 생기기도 하고 병의 중정도가 강한가 이런 것들이 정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병들도 마찬가지지만은 특히 이명은 모세혈관 쪽으로 가는 그 피가 잘 전달이 안 될 때 우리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 교감신경이 흥분하면서 우리가 이제 어떤 피가 끈끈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 스트레스로 인해서 올 수도 있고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식단이 설탕 중심 또는 글루텐, 밀가루 음식이요. 또 외식을 함으로써 조미료를 많이 드시는 분들한테서 혈당이 올라가게 되면 피는 당연히 끈끈하게 되죠. 이제 이명도 이런 피의 그 근원이 깨끗한가 아닌가 이렇게 이제 파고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스트레스 레벨이 어느 정도인가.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그런 이명이나 다른 갑상선 질환 또는 이제 족저근막염에 대한 그런 이제 환자분들에 대한 그 모든 것들이 피의 흐름을 잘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명에 대해서는 제가 1단계부터 4단계로 이제 조절을 하면서 3개월이나 4개월 정도에서 효과를 보시는 분들도 있고요. 어떤 젊은 분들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효과를 보기도 합니다. 술, 담배를 안 하시는 분이라든가 또 이제 고혈압이나 당뇨가 없으신 분들은 정말 의외로 빨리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꾸준히 해야 되는 치료이기 때문에 보통 저는 1년을 항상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귀에서 소리가 나니까 귀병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제일 먼저 이명 소리가 나게 되면 물론 이비인후과 가서 내 청력에 무슨 이상이 있는지 그리고 내 귀에 무슨 염증은 없는지 그런 것은 검사를 받으셔야 되겠죠. 그런데 대부분이 이명에 대해서 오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귀는 다 깨끗하대요. 왼쪽 청력이 약간 약해졌지만 다시 치료를 받고 좋아졌다고 하네요. 그런데도 여전히 소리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정말 안타까운 사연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하는 그 세 가지 방법은 첫째, 식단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저는 식단 관리를 할 때 1단계에서부터 4단계로 제가 나눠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제가 자세한 것을 여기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저는 베이직으로, 기본으로 이제 저탄고지 식단을 쓰고 있습니다. 이 뇌는 지방산이 잘 이렇게 풍성하게 들어가 있을수록 우리가 이제 뇌가 기능이 좋아지고, 뇌의 기능이 좋아질 때 전기의 흐름이 원활해지면서 이제 달팽이관도 다 전기가 흐르고 있잖아요. 우리 몸속에는 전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이런 전기의 흐름을 좀 원활하게 해줄 수 있도록 그 지방, 좋은 지방을 많이 섭취하는 것을 권합니다. 그래서 이제 MCT 오일이라든가 그런 아보카도 오일 같은 것을 쓰되 오메가3를 꼭 복용하셔야 됩니다. 아, 이건 할 수 있어. 긍정적인 마인드가 참 필요합니다. 또 이 코로나 문제 우리 다 같이 겪고 있잖아요. 다 같이 겪으면서도 그것을 침착하게 받아들이며 수칙을 지켜가면서 내실을 기하면서, 내실을 기한다는 것은 면역력을 증가시켜주는 것이겠죠. 조용하게 침착하게 자기 할 일 하면서 지내고 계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많습니다. 이것이 코로나가 내가 해결해야 되고 나만이 겪고 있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귀 이명 소리는 점점 커집니다. 코로나에 대한 대화를 나누시는 것은 좋지만 너무나 아, 우리 동네에 또 발생했대, 어제는 몇 명이었는데 오늘은 또 더 늘었대, 이런 뉴스에 너무 이 마음을 쏟아버리시면은 한시도 마음이 쉴 수가 없습니다. 이런 질문이 있어요. 복용하는 혈압약이나 당뇨약 등으로 인해서도 이명이 생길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당뇨약 중에 그 메트포르민 계통의 약이나 또 제산제를 드시는 분들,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 중에서 비타민 B12, 비타민 B12를 소실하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소실하게 되면 엽산의 흡수가 약해지면서 뇌로 가는 영양이 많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뇌가 건강해야 이명이 사라집니다. 뇌가 불안하고 뇌에 적당한 영양을 공급해주지 않으면 이명이 더 악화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감기를 앓고 난 후에 귀에서 소리가 납니다. 왜 그런가요? 이것은 오래 갈 수밖에 없는 이명인가요? 이렇게 질문하셨는데요. 이제 감기를 앓고 난 후에 또는 감기 바이러스 때문에 귀가 어택을 받아서 그럴 수도 있겠고요. 중이염이 또 생길 수가 있죠. 감기 걸리고 나면 그런 중이염 치료를 잘 돼 있나 한번 체크를 하시고요. 그 염증이 잘 회복이 됐는데도 체력 저하, 감기를 앓고 나면 체력이 굉장히 소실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서 이명이 생길 수도 있지만 이제 잠시 있다가 또 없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비타민하고 미네랄 잘 드시면은 금방 회복될 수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한 분은 또 노래방 같은 곳을 자주 드나들고 콘서트에 좀 다닌 적이 있는데 그 귀가 굉장히 소리가 크게 이어진다고 요 며칠간 굉장히 고생스럽다고 말씀하시네요. 이제 콘서트 같은 거 가시면은 보통 그 105에서 110 데시벨이니까 그 중에서 한 1시간 정도만 있어도 난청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고 하니까요. 콘서트 가실 때는 약간의 이어폰 같은 걸 하시고 가서 들으시는 것도 좀 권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공장에서 이 기계 소리에 많이 노출되신 분들 꼭 귀마개를 하시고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하루 아침에 내 이명을 낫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좀 더 신중하게 꾸준히 1년 정도를 잘 내가 견디면 이거는 낫을 수 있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열심히 치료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집에서 이것을 치료하실 때에는 이제 비타민 B와 C, D, 아연 잘 챙겨 드시고요. 그리고 식단은 될 수 있으면 탄수화물과 설탕을 일단은 자제하셔야 됩니다. 외식할 때는 조미료나 감미료 등이 들어가 있는 것을 일단은 좀 삼가해 주시고 밀가루 음식 많이 줄이셔야 됩니다. 그래야 피 흐름이 원활해지면서 피가 좀 끈끈한 것이 많이 줄어들면서 여러분의 귀를 청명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실 때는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이제 저기 위에 있는 그 전화번호로 전화해 주시면 시간 되는 대로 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